안녕하세요. 나눔갤러리 블루의 박선미 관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에 나눔갤러리의 특별기획전 이 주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나눔갤러리 블루는요, 서로서로 따뜻한 나눔에서부터 시작되었고요. 오늘 나눔갤러리 이 주년 특별기획전은요, 저희 나눔이 더 큰 사랑이 되어서 모든 작가님들과 모든 손님들이 함께 이 아름다운 송추 계곡으로 놀러 오시고 또 좋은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다 따뜻한 사랑과 동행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곳에 오시는 모든 작가님들 아주 특별한 작가님들이세요. 모처럼 따뜻한 사랑과 행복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양주시에는 작가님들이 한 백오십 명 계시죠. 여러 작가님들이 참 많으신데 이 주년을 맞이해서 특별기획전이라고 해서 기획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양주시에 계시는 작가님들이 얼마나 훌륭하시고 얼마나 좋은 분들, 얼마나 멋진 작가님들이 함께 계신다는 거를 이 주년을 제가 준비하면서 그중에 특별히 양주 작가님들 모신 거는 이 지역사회를 좀 알리고요. 누구에게나 추억을 갖고 있는 송추 계곡에 어릴 때 다 놀러 오셨고 그리고 군대 생활을 하셨고 엠티를 오셨던 곳인데요. 저는 몰랐어요. 송추를 처음 왔습니다. 처음 왔는데 이곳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우리 양주 작가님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이곳으로 많이 놀러 오셔서 좋은 작품과 더불어 북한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나눔갤러리 블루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추억의 송추 계곡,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북한산 내에 있는 나눔갤러리 오셔서요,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언제든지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